캐드친구 인벤터의 Easy Draw 기능을 소개합니다. Easy Draw 기능은 조립품 내의 각 부품을 설정한 옵션에 따라 배치해주는 기능입니다. 도면을 자동으로 일괄 생성하기 때문에 반복 작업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한번 Easy Draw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Easy Draw 기능은 활성화된 프로젝트 내에 파일이 있어야 작업이 가능합니다. 조립품을 오픈하고 Easy Draw를 클릭합니다. 도면 생성을 진행하기 전 사전 설정을 진행합니다. 응용 프로그램 옵션을 클릭하여 사용하실 템플릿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도면 저장 경로 설정을 통해 동일한 경로에 저장할지 새로운 경로에 저장할지 지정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자동 치수 표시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치수까지 작성해줍니다. 단, 부품의 개수가 많은 조립품을 자동 치수 표시를 체크하고 배치하시면 시간이 다소 걸릴 수 있습니다. 부품의 개수가 많은 조립품은 치수 없이 진행을 해주시거나 따로 Easy Draw를 진행해주세요. 이번 영상에선 자동 치수를 제외하고 진행해보겠습니다. 응용 프로그램 옵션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종료하고 도면 view 옵션을 실행합니다. 해당 옵션을 통해 자동으로 생성될 도면 view의 위치, 간격 및 스타일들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Auto Scale을 사용하면 도면 내 부품이 모두 나타날 수 있는 스케일로 자동 설정되어 생성됩니다. 사전 설정 완료 후 전체 도면 열기를 클릭하면 아래쪽에 조립품과 포함된 부품들이 표시됩니다. 여기서 도면 작성을 진행할 부품, 조립품을 선택하고 선택 도면 생성을 클릭합니다. 응용 프로그램 옵션에서 설정한 경로에 따라 도면 파일이 생성되어 저장됩니다. 생성된 도면을 오픈해보면 다음과 같이 배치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